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시옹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죠. 화사하기도 하고 여름 날씨와 똑같은 6월인데도 한여름입니다. 날씨가 바람도 좀 불고 해서 오늘은 하늘하늘한 꽃무늬 원피스를 제가 아사 원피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입혀놨습니다. 세탁도 용이하고요. 굉장히 시원하고 가볍고 소매도 약간 이렇게 튤립처럼 소매가 예쁘게 되어 있는 원피스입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안에 아사로 이렇게 속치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감도 좋고요. 길이감도 굉장히 종아리 거의 뭐 종아리 중간 밑에까지 내려올 정도고요. 키 신장에 따라서는 조금씩은 뭐 줄여서 입으셔도 되고요. 사이즈는 5, 6, 6 반, 웬만한 70까지도 무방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안 입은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시원합니다. 무늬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어서 크게 호불호가 없을 정도로 자잘한 무늬라서 부하게도 안 보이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비침도 없습니다. 뭐 안에 속치마 입으셔도 되는데 아니면 속바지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입으셔도 될 정도로 스킨 색상 러닝이나 캐미솔 하나 입고 입으셔도 되고요. 요즘 이 무늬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자잘한 무늬면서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핑크빛하고 피치 색깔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무난하게 다 입을 수 있고요. 어떤 외출 자리나 뭐 식사 자리나 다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시리즈로 롱 남방도 나왔거든요. 참고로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길이감도 좋고 해서 체형 커버도 되고요. 뭐 여행지나 이렇게 뭐 나들이 가실 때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청바지도 괜찮고 면바지나 이런 거하고도 같이 입으실 수 있게끔 코디가 나온 거라서 코디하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니까 참고하시고 눈여겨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쁘죠? 컬러감이 너무 이뻐요.
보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더 많은 상품은 블로그에도 들어와 보시면은 카스나 블로그에 있으니까 보시고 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